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연구조사방법론 십일 주차 매개효과 및 조절효과 분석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는 매개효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과학자와 행동과학자들은 일단 두 변수들의 관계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변수가 어떤 변수에 영향을 주느냐, 여기에 이제 관심이 있고 이걸 연구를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학력이 소득에 영향을 미치느냐, 즉 학력과 소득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스트레스가 우울증에 영향을 미치느냐, 이 관계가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우리는 직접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요, 학력과 소득 간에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정적인 선형 관계가 존재하고, 어, 스트레스와 우울증 간에도 정적인 관계가 존재하죠. 그런데 이 두 변수뿐만이 아니라 다른 변수들이 이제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변수가 추가되면서, 어, 어떤 그 두 변수 간의 강도가 달라지기도 하고요. 경로가 조금 더 이제 달라지기도 하죠. 그래서 이 두 변수 간의 관계에 제삼의 변수를 추가해서 연구를 하는 것이 바로 이 매개 변수와 조절 변수가 대표적인 어, 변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제삼의 변수의 효과로는 이제 조절 효과와 매개 효과가 있는데요. 어, 오늘 이제 매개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지만 일단 조절 효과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 조절 효과는 예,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가 어, 조절 변수에 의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를 이제 설명해 주는 이제 그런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절 변수는요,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의 강도 내지는 방향을 변경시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육 수준이 소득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조절 변수인 성별에 따라서 그 영향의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울해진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혹은 누구에게서 보다 강하거나 약해지지 않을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검증해 보는 것이 이제 조절 효과를 살펴보는 거고요. 반대로 이제 매개 효과는 이제 뭐냐? 즉, 어, 이렇게 이 연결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칠 때 하나 이상의 중간 변수, 즉 매개 변수를 통해서 조금 부분적으로 설명될 수 있고 혹은 완전하게 설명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는 이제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사이에서 이제 중간 역할을 하죠. 그래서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직접적인 어떤 영향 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간접적인 영향을 어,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스트레스가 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수면 패턴을 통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그래서 이 매개 효과는요, 왜가 중요해요. 왜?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울해진다. 왜? 왜 그렇지? 혹시 중간 단계 수면 패턴 때문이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오늘 매개 효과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실습을 좀 해볼 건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매개 효과는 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에 개입하는 제삼의 변수, 즉 매개 효과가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중간 단계의 메커니즘과 관련된 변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매개 변수는요, 대개 다른 변수와의 관계에서 변하는 속성을 갖는 변수, 뭐 불안이라든가 정직이라든가 이런 거고요. 반대로 이제 조절 효과는 어, 잘 이제 변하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뭐 학력이라든가 뭐 성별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매개 효과는요, 그래서 왜, 어떻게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필요한 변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울해지죠. 그런데 궁금한 게 이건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우울하지? 혹시 불안해서 우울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모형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우리 이걸 이제 검증해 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 매개 모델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게 되면 이제 첫 번째 모형이 이렇게 있죠. 자, X 독립 변수가 있고요. Y 종속 변수가 있고 M은 이제 매개 변수입니다. 근데 X에서 Y로 가는 이, 이 부분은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아요. 그런데 X에서 M으로 가고 M에서 Y로 가는 이 A와 B가 통계적으로 유의하죠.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가 직접적으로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고 매개 변수를 통해서만 영향을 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완전 매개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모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는 이제 독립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죠. 영향을 주는 상태에서 그리고 이 독립변수가 매개 변수에 영향을 주고 매개 변수가 또 종속 변수에도 영향을 주네요. 즉 직접 효과도 있고 매개 변수를 통한 간접 효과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동시에 존재할 때는 이게 바로 부분 매개 모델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독립변수에서 어, 종속변수로 가는 것도 통계적으로 유의하고, 독립변수에서 매개변수, 매개변수에서 종속변수로 가는 것이 통계적으로 유의한데 기본적으로 좀 부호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일반적으로는 이 강화 요인이 많죠. 그래서 매개변수가 개입함으로 인해서 독립변수, 매개변수, 종, 종속변수 간에 이제 동일한 방향으로 이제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아, 많을 텐데, 근데 억제 요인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개 변수가 개입함으로 인해서 다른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에서 Y로 가는 것이 어, 플러스인데 X에서 M으로 가고 M에서 Y로 갈 때는 이 B가 마이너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예, 그럼 이제 매개 변수가 개입해서 다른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이런 것을 이제 억제 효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예, X, 즉 독립변수에서 종속변수로 가는 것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고 독립변수에서 매개변수로 가는 것도 통계적으로 유의하지만 매개변수에서 이제 종속변수로 가는 것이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으면 이건 이제 매개 효과가 없는 거죠. 그래서 B가, 이 회귀계수 B가 통계적으로 유의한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매개효과 검증을 위해서는요, 다음과 같이 연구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행 연구를 통해서 일단 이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에 유의적인 관계가 있는지를 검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매개효과 분석의 주된 목적이 뭐냐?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에 왜 관계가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거였잖아요. 어, 연관이 있는데 도대체 왜 관계가 있는 거지? 어떤 변수를 거쳐서 가는 거 아닐까? 이런 것들을 살펴보니까 실제 유의적인 관계가 있는 걸 검토해 봐야 되는데, 다만 그 연구자들의 어떤 주된 의견들은요, 동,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유의적인 관계가 없어도 일단 매개 효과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일단 설명을 좀 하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제 바로낸 이제 캐니 방법에서 일 단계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유의적인 관계가 있는지를 검토하는 건데, 이게 필요 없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일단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적절한 매개 변수를 선정해야 됩니다. 어, 아까 이제 우리는 뭐가 더 중요하다고 그랬죠? 매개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 매개 변수와 기본적으로 어, 일단 그 종속 변수 간에 조금 이렇게 적절한 관계가 있는 이런 부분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매개 변수는 독립 변수의 결과죠. 독립 변수가 매개 변수에 영향을 주니까. 그리고 매개 변수는 종속 변수의 원인이죠. 매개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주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변수 A가 변수 B에 영향을 준다는 선행 연구가 있고 변수 B가 변수 C에 영향을 준다는 선행 연구가 있다면, 자, A가 B에 영향을 주고 B가 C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매개 효과를 검증하기 위한 연구 모형을 만들 수도 있고, 만약에 A와 C가 관련이 있다, 이런 선행 연구가 있을 경우에 중간에 끼어 있는 B가 완전 매개를 하는지 부분 매개를 하는지 검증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매개 효과의 이제 검정력에 영향을 미치는 이제 요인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왕이면 이제 매개 효과가 이제 통계적으로 이제 좀 이제 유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아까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매개 효과, 매개 변수하고 종속 변수 간의 관계가 일단 통계적으로 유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매개 변수가 독립 변수나 종속 변수와의 상관이 비슷하거나 내지는 매개 변수가 사실은 종속 변수와 더 큰 상관을 갖는 이런 변수를 이제 매개 변수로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매개 변수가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개 효과를 분석하는 이유가 뭐냐? 결국 이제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의 관계에서 특정 매개 변수가 매개 역할을 하는지 검증하는 이게 이제 본질이죠. 그런데 이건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는 이유는 어떤 시사점을 얻고 결과를 해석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이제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종속 변수를 관리하는 관점에서 시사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개 효과 분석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났다라고 가정해 보죠. 자, 그러면 이 스트레스가 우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못하고 스트레스가 불안을 거쳐서 불안이 이제 우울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스트레스와 우울의 관계에서 불안이 완전 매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럴 때는 그러면 우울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뭘 관리해야 된다? 이 불안을 관리해야 된다라는 것을 시사하게 되는 것이죠. 아래 모형 같은 경우는요. 자, 스트레스가 우울에도 어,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가 불안을 거쳐 우울로 가는 이런 이제 간접 효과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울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자, 스트레스도 관리해야 되고요. 불안도 동시에 관리해야 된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잠깐 에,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이 모형에 대해서 한번 해석해 보시겠어요? 제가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삼십 초 뒤에 에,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 다음에 모형을 한번 해석해 보기 바랍니다.
나이와 혈압 그리고 몸무게와의 관계에서 각 모형별로 어떤 거를 시사하는지 한번 해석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해석, 해석을 해 볼게요. 보건 어떻습니까? 나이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죠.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죠. 그리고 나이가 몸무게에 영향을 미치고 몸무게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즉, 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몸무게를 관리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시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아래 모형의 경우에는요. 자, 나이와 혈압의 관계에서 나이도 혈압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리고 몸무게를 거쳐서 혈압에 영향을 주는 간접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러니까 둘 다 영향을 미치는 거죠. 나이와 몸무게가. 사람이 나이를 관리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알아서 이제 내 나이를 먹는 거니까. 따라서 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몸무게 관리에 보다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것들을 시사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래 모형은 어떻습니까? 나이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지만 나이는 몸무게에 영향을 미치고 몸무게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죠. 즉 매개 효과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이가 혈압에 영향을 미치는데 예를 들어서 다른 왜, 왜 이게 영향을 미치는지 다른 변수가 없을까? 그래서 다른 매개 변수를 어, 확인해서 좀 연구하고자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영향 관계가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어, 이제 이 회귀 분석에 의한 이제 매개 효과 분석이 있습니다. 이 바론 and 케니 접근법인데요. 이 비케이 접근법으로 이제 앞으로 부르겠습니다. 이 바론 and 케니 접근법은요, 일단은 어, 세 번의 회귀 분석을 통해 가지고요, 각 계수의 유의도를 파악해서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케이 접근법은 예를 들어서 세 번의 회귀 분석 플러스 어, 통계적인 유의성 검정, 뭐 예를 들어 Sobel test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자, 다음과 같은 이제 단계를 거칩니다. 그래서 예, 모델 일과 모델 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비케이식 접근법 회귀 분석의 매개 효과 분석은 일단 일 단계부터 사 단계인데 일 단계부터 삼 단계는 회귀 분석이고요. 사 단계는 이제 Sobel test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 일 단계가 뭐냐? 일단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간에 통계적으로 유의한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델 일에서요. 어, 이 y를 종속 변수로, 저 x를 독립 변수로 회귀 분석하는 거죠. 그러면 y는 상수항 아이 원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잔차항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뭐가 유의하게 나와야 되냐면 일단 c가 유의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델 두 번째에서요. 즉, 이건 이제 매개 변수가 이제 들어가 있죠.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매개 변수가 있습니다. 회귀 계수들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단 두 번째는 뭐냐? 독립 변수와 매개 변수를 회귀 분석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m을 종속 변수로 놓고 x를 이제 독립 변수로 놓고 회귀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m은 상수항인 아이 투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 투 잔차항이죠. 이렇게 되면 일단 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와야 돼요? A가 유의하게 나와야 돼요. 이 A 곱하기 B가 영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A가 유의적으로 나와야 되고, 삼 단계는요. 이 모델 이에서 자, Y를 종속 변수로 놓고요. X와 M을 이제 독립 변수로 놓고 회귀 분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이 계수 B가 유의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Y는 상수항인 아이 쓰리 플러스 자, C X 플러스 비엠, 비엠 플러스 이제 이 쓰리죠. 그래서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는, 자, 직접 효과와 간접 효과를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일단은 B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C 다시는요, C 다시는 이 C보다 적어야 돼요. 즉 매개 효과, 매개 변수 투입에 따라서 이 회귀 계수의 영향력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매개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 단계는요. 자, 이 단계와 삼 단계에서 얻은 A와 B의 이제 비표준화 계수, 그리고 각 계수의 표준 오차 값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Sobel 테스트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그 매개 효과를 분석할 때 이 단계를 보게 되면요. 일단 일 단계와 이 단계에서 자, C와 A가 일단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검토해야 되고요. 그리고 유의적으로 나왔다. 그럼 삼 단계에서 이 B가 유의, 통계적으로 유의하면 매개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봅니다. 그리고 이 C 다시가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면, 요렇게 가는 관계가 어, 통계 유의하지 않다면 이제 완전 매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C 다시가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면 이제 부분 매개가 되는 겁니다. 직접 효과도 있고 간접 효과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이 총 효과 모델에서 자, 총 효과와 이제 매개 효과를 살펴보게 되면요. 먼저 이제 일 단계에서 X에서 Y로 갔을 때 회귀계수 C죠. 이 C는 자, Y에 대한 X의 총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매개 효과 모델에서요. 자, X에서 Y로 가죠. 근데 M이 있죠. 그래서 이 C-라는 게 뭐냐? M을 통제한 상태에서 Y에 대한 X의 직접 효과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회귀계수 A와 B의 곱, A, B는요. Y에 대한 X의 간접 효과다. M을 거쳐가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총효과 C는요. C 다시 플러스 에이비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 M을 포함을 했을 때 X가 Y에 주는 영향이 영이라면 이건 이제 C-가 영이라면 이제 완전 매개가 되는 거죠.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기 때문에 M을 거쳐 Y로 가니까. 그리고 자, M을 포함을 했을 때요. X가 Y에게 주는 영향력이 있다면 그러면 이제 직접 효과도 있고 자, 간접 효과도 있는 거니까 이럴 때는 이제 부분 매개로 보면 됩니다. 자, 다만 이 비케이식 접근법은 한계가 있습니다. 즉, 이 비케이 접근법은요, 간접 효과의 유의성을 검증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어, 회귀계수 A, 삼 단계에서 회귀계수 B의 유의성을 확인하기 때문에 이 A, B를 직접 검증하지 못하고요. 일련의 검증에서 나온 결과를 토대로 이제 추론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론 앤 켄, 이 비케이는요, 매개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Sobel test를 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 Sobel test라는 게 뭐냐? 그 매개 효과를 A 곱하기 B, 에이비로 놓고 봤을 때 이것에 대한 통계적 유의도를 검증하는 거죠. 귀무가설은 A와 B의 곱이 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계적 유의성으로 이 귀무가설을 기각함으로 인해서 통계적인 유의성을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그 이 Sobel test의 공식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요, 어, 이제 이 단계와 삼 단계 M은 아이 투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 투, Y는 아이 쓰리 플러스 C-X 플러스 비엠 플러스 이 쓰리 이렇게 했을 때요. 자, 이 Z값을 구하는 거죠. Z값은 자, 분자를 매개 변수의 간접 효과의 크기인 A 곱하기 B로 놓고요. 자, 분모를 이 간접 효과의 표준 오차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된 Z값은요, 일단 정규 분포를 이용해 가지고 p-value 값을 구할 수가 있고 이걸 가지고 통계적인 유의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최근에 이제 Sobel test의 문제점으로 인해서 bootstrapping이 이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요, 이 Sobel test가 통계적인 검정력이 낮기 때문에 표본 크기가 매우 커야 됩니다. 그리고 이 Sobel test는요, A 곱하기 B가 정규 분포를 한다는 가정하에 검정을 하는데 논문들을 살펴보면 이 정규 분포를 하는 게 아니고 왼쪽이 좀 높은 형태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래서 이 가정이 좀 맞지 않기 때문에 맥키넌 같은 이 연구들을 보게 되면요, 이 Sobel test 검증을 하려면 어, 최소한 천 개 이상의 표본 크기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bootstrapping이 이제 주로 사용이 되는데, 이 bootstrapping이라는 게 뭐냐? 이 통계학에서 사용되는 재표본 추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요, 일단요, 어, 이렇게 보면 돼요. 일단 주어진 데이터 세트가 있습니다. 이것을 원래의 모집단을 대표하는 독립표본이다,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로부터요, 중복을 허용한 무작위 재추출을 하는 거예요. 이 데이터 안에서. 그래서 또 이런 식으로 복수의 자료를 작성을 하고요. 각각에서 얻어진 통계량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매개효과 분석에서는요, 이 bootstrapping이 매개효과의 신뢰 구간을 계산하는 방법 중 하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논문에서는 Baron and Kenny 방법으로 매개 효과를 검, 검증하고요. 그리고 이제 bootstrapping 방식으로 더블 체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 매개효과 분석을 위한 bootstrapping의 사용 방법을 살펴보면요. 일단은 모집단에서 n 크기의 표본을 추출합니다. 그리고 일 단계에서 추출한 n 크기의 표본과 대체할 수 있는 동일한 크기의 무작위 표본을 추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에서 얻은 제 표본에서 통계치를 계산합니다. 그리고 이거를요, 이거를 자, 무작위 표본 추출하고 다시 통계치 계산하고 이거를 예를 들어서 오천 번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오천 개의 통계치를 가장 낮은 값부터 가장 높은 값으로 이제 분류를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얻어진 통계치들은 매개 효과의 이제 신뢰 구간을 계산하는데 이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이 추정치, 이 bootstrapping 이렇게 얘기하면 잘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추정치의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왼쪽에 있는 녹색이 오리지널 샘플이에요. 오리지널 샘플. 그래서 케이스가 열 개가 있죠. 일부터 십까지. 그리고 X, 자, M, Y가 있습니다. Y 값이. 그렇죠? 그래서 어, 자, 독립변수, 매개변수, 종속변수죠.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있죠. 그래서 자, A 값, B 값, A, B 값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ootstrapping 샘플 일은 여기에서 이제 무작위 추출을 하는 거예요. 무작위 추출해서 뽑았습니다. 그랬더니 쭉 이런 식으로 나왔죠. 보니까 이 샘플 일의 일은요. 자, 오리지널 샘플에서 자, 칠하고 십이 없어요. 대신에 이와 팔이 두 개씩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A, B, A, B 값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고. 자, bootstrapping 샘플 두 번째 보게 되면요. 마찬가지로 샘플 일을 무작위 추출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샘플 일에서 일과 구가 없고 팔과 십이 두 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뭐 한 오천 번씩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과값을 제시하게 되는 거죠. 자, 독립변수 X, 매개변수 M, 종속변수 Y 간의 관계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제 부, bootstrap 방법을 사용하는데, 자, 에, 회귀계수 에이비, 간접효과 에이비의 추정치를 이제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천 번의 boost, bootstrap을 반복을 하는 걸 가정을 하고요. 어, 이건 이제 그냥 제가 가공으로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그래서 각 반복해서 어, 계산된 A와 B 값, 에이비의 평균값과 표준 편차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을 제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통계량과 평균값, 표준 편차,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 하한과 상한을 이런 식으로 이제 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요, 다음 시간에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면서요. 어, 바론 and 케니의 논문을 제가 그 이 매개 변수와 이제 조절 변수와 관련된 것들을요, 어, 제가 그 강의 자료란에 올려놨죠. 그래서 바론 and 케니의 논문을 한번 읽고 한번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회심리 연구의 어떤 조절자, 매개 변수에 대한 구분, 그래서 개념적, 전략적, 통계적 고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들, 어떻게 보면 이제 고전적인 논문이니까 한번 읽어보고 내용을 정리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